거 없어?
단 거 있어요.
계란 내 스타일이 아닌데.
가방, 아니, 가방 챙겨왔어요.
가방 어딨어요?
초콜릿.
어, 초콜릿 좀 주세요.
진짜?
초콜릿 있어요.
가방 어딨어요?
안녕하세요.
이거 뚜껑 이거.
리방했습니다.
네, 리방했습니다.
Remember, remember, remember,
또 끊기면, 예, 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forever, come back.
또 끊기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안정성 위주로 했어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계란을 까고 있습니다.
그거 나 가방 좀 조금 조금 어,
초콜릿, 초콜릿 가방.
소심한 먹방,
야, 이거 이거 좀 가방 좀 주세요.
그 가방 가방을 나를 좀 주세요.
삼삼한 먹방,
네.
잠깐만요. 나도 나도 비앱을 좀
근손실 방지. 여러분 지금 연락이 왔습니다. 제 몸속에 있는 근육마을에서 지금 파괴되고 있다고 연락이 왔어요. 근육마을 파괴를 막아야 됩니다. 지금 시급합니다.
빨리 계란 전사를 보내랍니다.
위험해요 지금.
계란 계란 장군.
계란 장군.
계란 장군!
빨리 보내야 돼요. 군대를 보내야 돼요. 계란 마을을 지켜줘.
마을을 지켜줘.
갑니다.
계란 장군 돌격!
야짜!
<laughs> 장군.
근육을 지키는 계란 장군.
장군.
아, 경준이 옷 정보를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경준이 옷 추,
이거
추측.
추측. <laughs>
예.
역시 내 생각하는 게 똑같네.
네, 추측 브랜드 추측의 <laughs> 옷입니다.
추측 겁니다. 추측 거.
음.
추측. 예.
Yes.
아, 노온용? 님이 오늘 못 갔는데 시어라이즈에서 나 지금 한껏 삐졌어. 장난 이렇게 하셨는데, 아 오늘 오늘 정훈이가 결이
그러면 그러면 왔어야지. 그럼 왜 안 왔지?
그러게요.
마지막이라고, 결이 마지막에 진짜 하고 싶은 노래
내가 선 내가 선택한 노랜데.
결의의 픽. 결의의 픽.
결의의 픽입니다.
제가 선택한 노랜데.
결이 하고 싶은 거 마지막에 한 곡 하기로 했는데 그게 시어라이즈.
그러면 왔어야지.
시어라이즈였어.
그러니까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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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왔어야지.
아 이거 너무 근데 아직까지.
하하하. 하하. 흐흐. 오늘은 뭔가 느낌이 금요일 같습니다.
어 그러네요.
아, 내일 저거, 저거지. 아, 오늘 저거지.
내일 쉬는 날.
다들 개천절이라서 아,
아, 왜 개천절이구나.
아.
기분이 뭔가,
아, 여러분 내일 다 쉬세요?
네, 그러니까
좋겠다.
아.
음,
우린 불후의 명곡 합주해야 되는데.
보라,
예.
준비해야죠.
결아, 내일 불후의 명곡 합주해야 돼.
어, 하면 되지. 왜, 왜 나한테 왜,
<laughs>
<laughs> 결아.
응.
나한테 왜 그런데?
결아.
어?
내일 바빠.
어.
우리 특별히
내일 혹시 약속 있어?
결아.
낮에는 안 돼. 낮에는 약속 있어.
<laughs>
결아.
낮에는 중요한 약속 있어. 진짜 제발, 제발 낮에는 약속 줘.
뭔데? 뭔데?
운동 약속 있어.
당연하겠지.
안 돼, 결아. 내일 바빠.
저녁에 올게. 여러분, 낮에는 제발 운동할 수 있게 애들을 제발, 애들에게 제발 운동하게 허락해주세요. 다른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허락해주시라고 한번 좀 설득해주세요.
저녁에 열심히 할게요 대신.
아, 팔 괜찮냐고 하시는데 나 아까 꽹과리 어깨 빠졌어.
아 그러니까
그래, 괜찮았어?
와.
어?
괜찮았어?
아, 난 근데 바로 나는 바로 들어가긴 해.
바로 부대에서 껴버렸지.
나 반대 그대로 끼어버리대.
빠졌다가
다행이네.
들어갔다가 이렇게 촉촉하면 다시 좀 제대로 정,
야, 그 아플 낀데 좀.
뭔가 팔 빠진 제스처를 취하더라고.
정리를 좀 해야 돼 이렇게.
아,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여러분 공연하다 보면 뭐 팔도 빠지고 막 다 빠져요 그냥.
하지 말라 그래도
하다 아 보다 빠졌다고 아 막 공연 뭐 어떻게 이럴 순 없잖아. 그냥 프로는 참고 그냥 싹 끼우고 근손실 와도 그냥 근손실 근육 일 그램 잃어버리는 거라 그냥 하루 하루
그래, 발도 빠지고 막 잭, 잭도 빠져.
근호실이야?
어
일 그램? 일 그램이면 괜찮은 거 아니야?
뭔 소리여?
일 그램
정훈이는 발 빠지면 끼지만 너는 근손실 왔다 그러면 너는 진짜 하루 종일 멘붕 오잖아.
맞아요. 제가 멘탈이 약해요.
하루 종일 어? 표정 관리 안 되고.
멘탈이 약해요.
하루 종일 표정 관리 안 되고.
그래서 지금 긴급 응급 조치하고 있습니다. 응급 조치.
계란장군
장군!
야!
돌격!
장군!
장군!
아, 몇 부대를 보내는 거야 도대체?
뭐라고?
몇 부대를 몇
전에 있던
장군님 몇 분을 보내는
부대를 보내는 거야?
장 전에 있던 장군이 근육마을을 다 지키지 못해가지고
거야?
아, 그래?
새로운 어 새로운 반숙 장군을 보냈어. <laughs> 이번엔 반숙 장군이다. 말을 해, 말을 해, 빨리. 빨리 말해, 빨리.
아, 장군님이랑 교감 중이라고.
아니면 근육말이 파괴된다고.
안 돼 지금.
아, 말하면 근육말을 <laughs> 하게 된다고.
어, 장군님이랑 교감 중이야 지금.
말 많이 하면 근손실 온.
<laughs> 떨어진다 다음 주.
정원아 그 가방 좀 나도 한 번만 줄래?
응, 그래.
이, 이, 이 상태로라면은 어쩔 수 없어.
아, 삼 층에 멘트도 잘 안 들려주셨다고.
아 오늘 오늘 아 그래도 여러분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합니다.
아, 그니깐요.
환경이 어떻든 여러분과
진짜 그런 거 같아.
오늘 사실 취소될 가능성도 있다고 들었었는데 평화의 전당에서 어,
맞아요.
아 진짜
개꿀
꿀.
최고.
꿀이었어요.
소리 안, 잠깐만. 소, 소리 안 들, 소리 안 들린다고 하신데?
지금?
어.
지금 소리가 안 들리나?
이상.
아니야.
소, 소리 안 들리세요?
소리 들려?
지금 공연 얘기하신 거 아니야?
음.
아, 아, 공연.
어 들려
공연 때 소리가 안 들리죠.
아, 공연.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깝스 짝스 야스.
대신 여러분들 소리는 저희가 다 들었습니다.
예.
네.
삼 층에 계신 분들 소리는 다 들었습니다.
삼 층에 안녕 안녕 인사하는 거 같죠, 저희. 손 그냥 흔들었잖아요. 삼 층까지. 보고 싶어가지고. 봤죠? 삼 층에 계신 분들.
어 yes yes.
오늘 윤결이 주인공.
아, 왜 이렇게 바쁘냐, 결아. 아, 왜 이렇게 정신없어?
원래 바쁜 법이지.
바쁜, 너 바쁜 벌.
뭐가 문제야?
바쁜 벌. 여스 크로스 윙.
아, 맞아. 불의 명곡 요번에 팝송이에요. 네, 팝송.
Yes.
어?
아,
아, 여기까지만.
합성.
아,
너무 많은 걸 알려드릴 뻔했어.
아, 가려. 말하고 싶어.
한번 맞춰보십시오.
그러게요, 맞춰보십시오.
아, 맞아. 청춘 아레나도 취소가 돼서.
아, 그러니까요. 그, 아, 그 페스티벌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원래 그거 가지고 그냥 화끈하게 그냥, 아, 화끈하게 하고 왔어요.
그날만 바라보고, 그날만 바라보고 살아왔는데 이, 제가 잘못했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이씨, 근육발 때려.
으이씨.
죄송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초코바이요.
너는 벌 받아야 돼.
엄청 커요.
너는 초코파이로 벌을 받겠어.
어, 너무 얼빠라 돼.
자, 십 초 만에 먹어라.
이게 칼로리가 사백칠십 칼로리.
아, 진짜로?
십 초는 너무 많잖아.
사백,
흉악합니다. 흉악해.
야, 벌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흉악하, 흉악하네.
야, 야, 안 돼!
흉악해요. 이거 이건 이건 거의 먹으면 무기.
결아! 결아, 안 돼!
아, 벌이 너무 이거 큰 거 아니야?
이건 무기징역이에요.
그러면 안 돼!
무기징역. 거의 뭐
야, 이렇게까지 벌 받을 필요는 없어.
여러분
그거 먹으면 지구 몇 바퀴 돌아야 돼?
이거 먹으면
어?
결아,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
지구 지구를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벌을 받겠습니다.
세상에 초코파이를 먹다니 임결이.
초코파이가 이게 제 얼굴만 해요. 여기 숨을 수도 있어.
와, 진짜 결이 미치겠다 진짜.
이게 오늘도 폭주하네.
하, 결이.
이게 뭔지 아십니까? 소스까지 들어있어요.
예!
예!
이게 맛있어.
야, 그, 야, 그.
그 한 번에 털어넣어야지 맛있는 거잖아.
사실은 빵이지로.
방, 방부제입니다.
방구잼이죠, 방구잼. 큰일 나요. 이거 먹으면 두 번 다시.
예. 아, 인체에 무해한 겁니다.
어, 진짜로?
자, 결이 초코파이를 좀 맞자. 이야!
으아, 으. 지금 장군님 들어갔는데 소용이 없잖아.
어.
다들 안 되라고 하셔. 안 돼, 안 돼.
흉악해요, 흉악해.
흉하게.
어, 잔인해.
다들 안 돼.
잔인해.
어! 누가 더 잔인한, 저 잔인하신 분이 계셔. 구지님이 소스 먹방 가자 하셨습니다.
<laughs> 소스 먹방.
이런 잔인한 분.
야, 소스 먹방 가자.
여러분, 저 월요일날 응급실에, 아니 병원에 입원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 결이, 그럼 우리 결이.
안 돼.
와, 야, 그거 맛있겠다. 와.
다은님이 지금 한시인데 텐션 봐. 크크크크크. 한시가 원래 텐션 제일 좋아요.
아, 저희, 저희 공연 끝나고 딱 나왔는데, 아니, 열두 시 넘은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와.
야,
저희가 죄송해요. 너무 길게 공연해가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다들 응? 집에 어떻게 가셔요? 우리는 괜찮은데 그랬잖아요. 그래도 뭐 재밌게 놀았으니 뭐 후회는 없다.
또 여러분이 좋으셨다면 그러면
일단 해, 하고 먹는 게.
후회는 없다요.
된 거죠.
후회는 없다요.
미련 남을 바에는
그리워 아픈 게 나.
그렇지.
참.
여러분 미련 안 남게 오늘 노셨으니까 됐죠 뭐.
이야. 아.
결아 맛있어?
응.
양갱님이 뜨뜻한 국밥에 소주 한잔 가자.
아우, 국밥.
국, 뜨뜻한 국밥에 소주 한잔 이거 어떤가
오.
국밥 죽이지.
이거는? 이 느낌 어때요?
지금 딱 먹기 딱 좋은 날이네요.
지금 좋지.
소주 한잔.
좋지 좋아. 근데 소주는 안 된다.
근육말을 굉장히 그냥 네, 근육말에 가장 안 좋은 게
근육마을에 영향이 끼친다.
안 좋은, 아주 안 좋은 친구.
소주 장군 아니야.
아, 소주 마시면 진짜 근손실이 와?
어, 제일 심해.
아니 근데
수분을 뺏어가서 그런가?
아니야. 어, 수분을 담 그걸로 그걸로 대체하는 수분.
아니 그거 한 번 먹는다고 아니 그게 아니고 그거 한 번 먹는다고 그렇진 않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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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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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 다 알아. 근데 너 나대지 마 임마 자식아.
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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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너.
괜찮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긴데 힘들면 술 한 잔을 털어내고 일어나면 되는 기지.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가사인데 이거.
아, 아니 뭐 많이 듣던 건데.
<laughs> 놀아줘. 형 가사 아닙니까?
털어나고 일어나면 됩니다 여러분.
아.
<laughs> 결이 고장 났다고 하시는데. <laughs>
몰라요 저는. 제가 누군지도 모르겠습니다.
채연 청춘님이 후회 없이 사랑했나 이러는데. 근데 후회 없이 사랑했나?
네 모든 걸 다 줬나?
일 차를 응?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십 대 일 차 분, 이제 인생 일 차 분기가 끝났다고 치면은 후회 없이 사랑했어.
저는 후회 없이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길을 밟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연결이 불안정합니다.
<laughs> 심지어 멈췄어.
어.
윤결이 말하는데 연결이 불안정한, 그지?
윤결, 윤결도 불안정합니다 지금.
윤결이 불안정합니다. 윤결이 많이 불안정합니다.
모르겠다 나도.
아, 못 들었대.
뭐
두 번 말 안 한다.
두 번 말한.
아,
딱 그 부분만 끊겼대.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에,
아, 그래도 참 비도 오는데 잘 돌아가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진짜.
네, 다들.
그러니까 오늘 오늘 비가 많이
비가 점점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네, 걸어다신 걸 걸으면서 이렇게 보시지 말고 이어폰 같은 거 꽂고 그냥 네, 소리만
오네요. 네, 소리 소리만 들으셔도 돼요.
아, 거기 학교도 막 엄청 높고 막 복잡해가지고 어,
들으세요.
아, 진짜 높더라.
나, 나갈 나갈 때 어,
뭐 학교가 뭐 어때서?
참나.
아테네 그 신전 같았어.
아, 거긴 진짜 멋있더라고요.
아니 학교 넓고 크고 좋다고.
그지 뭐 멋있지, 그지?
아, 진짜 멋있어요.
높고 학교 좋더라.
실제로 처음 봤어요.
어.
좋더라.
좋 경희대가 좋더라.
음. <laughs>
아, 봄에가 진짜 예쁜데.
봄에?
어, 봄이 봄에.
그래?
학교, 학교,
어, 봄에 진짜 예뻐.
가을이 진짜 이쁠 것 같은데 거기.
캠퍼스, 봄, 봄이
어, 경희랜드라고 하잖아.
아, 진짜?
봄 좋지. 막 벚꽃 피잖아.
벚꽃 장난 아니야.
학교 안에 막 벚꽃 다, 다
나도 몇 몇 번 못
아,
벚꽃나무야.
봤는데 장난 아니긴 해 진짜.
학교 안 돼.
다 벚꽃나무야. 학교에 있는 거.
아, 캠퍼스 생활 해보고 싶다.
캠퍼스?
캠퍼스, 캠퍼스.
캠퍼스 죽이지.
다들 여러분들 캠퍼스 생활을 하고 계신다면 제 몫까지 열심히 후회 없이 도전하고 뭐래?
교육목까지 즐겨주세요.
<laughs>
그래도 너는 캠, 캠퍼스 생활 안 했기에 이- 여기 있는 거 아니겠나?
후회 없이 사랑하고 뜨겁게 사랑하고.
너 캠퍼스 생활했으면 잔나비 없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너네들은 캠퍼스 생활하고도 잔나비 이제
그거 그건 그렇네.
끊임없이 뜨겁게 사랑하지.
뜨거운 캠퍼스, 뜨거운 경희대, 뜨거운 수요일, 아니 뜨거운 개천절.
도영이 수능 보자고 하시는데.
여기 수능 한번 볼래?
조용히 조용히 저번 수능 너 수능 볼 때 내가 데려다 줬었나?
어? 예전에 어 <laughs> 네가 데려다줬지. 정훈이가 차로 데려다줬습니다, 학교 앞까지.
맞아. 스무 스무 살 때, 그지?
근데 웃긴 거는 정훈이 학교에서 봤어. <laughs>
야,
정훈이
정훈이 학교에서
야탑고등학교에서.
졸업학교.
어 정훈이 학교에서 봤어 시험을.
고등학교?
응.
어 내가 진짜 나는 한숨도 안 자고 난 열심히 풀었다. 정말 열심히 풀었다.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근데 진짜 잘 봤어 생각보다.
도영이 이 도영이 이공학번으로 입학하재.
이공학번.
어.
무슨 과?
이공학번이야 이제.
무슨 과 하고 싶은데?
경영학과요.
어, 어디 어디 대학교?
경희대학교 혁신경영학.
어,
나도 에프엠 하고 싶은 거야.
에프엠 한번 해야지 그러면은.
혁신경은 내가 더 크게 할 수 있는데 진짜. 아,
아, 오늘 에프엠 잘했어.
예.
아, 원, 원서 접수가 끝났대.
아, 수능 원서 접수.
아.
아,
벌써? 아, 그러네. 두 달, 두 달,
그러네요. 이제 수능이 또 얼마 안
음, 기억이
다음 달,
남았다.
안 나. 언제 하는 거였는지.
다음, 다음 달이네.
이야.
수능 보시는 분들 항상 잔나비가 열심히 응원하는 거 알죠?
화이팅! 네, 응원합니다. 화이팅!
와, 여러분 진짜 화이팅입니다.
매년 잔나비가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그 힘듦을 알죠. 우리는 아는데.
수능이 사십 일 남았대.
와.
야.
자, 그러면은 우리 최정원 선생님은 사십 일 남았을 때 가장 좋은 방법, 수능을 잘 볼 수 있는 사십 일 안에.
와.
나는 수능을 그렇게 평소보다 그렇게 잘 보지 못했어.
사십 일 남았을 때는 뭐 해야 돼?
뭐긴 공부해야지.
공부해야지.
어,
어,
뭐 해야 돼?
공부해야지.
어,
아니,
공부해야지.
사십 일이면 아직 많이 남았어.
그래?
어.
사십 일 아직 사십 일이면 바뀔 수 있어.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있잖아. 막 팁 같은 거.
사십 일이면 일주일에 한 과목씩 보면 되겠다.
근데 근데 건강 관리도 잘해야지.
아, 건강 관리 잘해야 돼.
근데, 아, 근데, 근데 진짜 나는 그 친구들 중에 정말 그 사십 일 정도?
어. 응.
진짜 그거만으로 그냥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반전을 일으킨 사십 일 가지고.
반전을 일으킨 친구들을 몇 번 보긴 봤어. 많이 봤어. 어, 몇몇.
사십 일의 기적이라 그러지.
음.
어.
할 수 있지.
근데 진짜로 그게 집중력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렇지.
네.
수능이란 거는 딱 이쯤부터 지치기 시작하고 막 주변에 나는 그래도 수, 수시 붙어가지고
집중력. 그렇지. 그렇지.
아.
괜찮은데 어 나는 오히려 수, 수, 수시 붙어가지고 막 방심해가지고
지치면 지는 거고 미치면 이기는 거지. 그렇지. 좋지.
막 풀렸는데 아무튼 막 주변 친구들 막 수시 누구 붙었네 뭐 하면서 막 흔들리거든. 딱 이, 이 어, 음.
아, 딱 그런 시기네.
흔들리면 안 돼.
지금부터 한 몇,
그렇지.
지금이 중요할
지금
디 마이너스 이십 일
때니까.
중요하지.
그쯤부터?
Time is gold.
아무튼 그때 음 아무튼 분위기를 잘, 잘 끌고 가야 돼.
Yes.
수능까지, 수능 당일날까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화이팅!
네.
Yes.
화이팅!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기세라고.
기세.
맞아요. 시험도 기세라 그랬어요.
세다바
운칠기삼.
공칠기삼.
아, 비 많이 온다. 비 많이 와요. 네, 여기도 지금 성남 다 왔는데 비가 많이 옵니다.
점점 많이 오네요.
그래도 바람이 좀 안 불어서 좋네.
이게 근데 아래쪽 지방에는 마- 비가 더 많이 온대요.
바람이.
더 많이 오고 있대요.
아이고.
네. 빗길 저희도 조심히 가고 있습니다. 빗길. 아, 정말 옛날에는 비가 싫었는데 요즘에는 좀, 좀 빗소리가 좋아.
나도 그건 그래.
나는 별로.
밖을 많이 안 돌아다니니까 비 와도 그냥 맞는 게 차라리 편해. 막 우산 막 이렇게 쓰고.
그러니까 맞는 것도 좋고.
비?
응.
맞으면 큰일 난다. 요새는 비가 건강에 되게 안 좋아. 미세먼지에다가 뭐, 어? 산성 알지? 산성. 머리 녹아.
그거 잘못된 말이래.
누가 그러대?
산, 뒤에 있는 산성이 어?
누가 그러대?
어 엄청 적대.
아이 누가 그러대?
누가 그러대?
내가 어찌 알아 그거를.
<laughs>
어? 지나가다 본 거지.
어, 하트 백만!
와우.
야.
와우.
요.
하트가 백만. 아니, 백만 아니다.
아니야?
어.
아니야, 백만이야?
에.
일, 일조, 일조, 일조.
일조.
아, 와. 벌써 일조네.
어.
잔인하다.
일조 칠백육십오억. 어. 야.
저런 이럴 때 한번 딱 멋있는 말 한번 나와야지.
대단합니다, 정말.
다 했다, 다 했어. 일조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다. 어떻게 해야 되노, 이 사태를.
감당할 수 없나?
너무 커져버렸다.
아, 하트 집착남이라고.
하트 빼면 거의 뭐 진짜 하트 좋아해요, 진짜.
여러분의 손가락 감사합니다.
결이 하트 조련사 맞지?
아, 하죠.
하죠.
하트가 몇 개인지에 따라서 브이앱의 시간도 달라진, 달라진다는 기분.
<laughs>
기분?
술 먹었냐? 어? 말을, 말을 왜 그렇게 해?
밀당, 밀당 중. 밀당. Push, pull.
아,
어.
푸시.
맨정신입니다. 결이 오늘 물이랑 계란 그리고 아까 류쌈스밥
지금
아, 오늘, 오늘 저녁 류스,
아, 류쌈스밥.
아.
류산슬 밥 먹었습니다.
류쌈스밥 요거랑 계란 두 개가 전부입니다.
예. 예. 아, 탕수육도 먹었지.
탕수육도 먹고.
아, 탕수육도 먹고
오늘 맨정신입니다. 결이.
맨정신.
초코파이도 먹고.
맨정신.
한 잔, 한 잔도 안 했습니다.
Yes.
지극히 맨정신입니다.
류쌈스.
오.
아우, 짜봉 먹고 싶다, 갑자기.
짬뽕 한 그릇 땡기러 갈래?
아이, 또?
어?
또?
너무 잔인한가?
너무 잔인해.
아, 오케이. 근데 속이, 속에서 좀 막 저기 하, 하, 하긴 하네.
그거는 감당할 수 없을 거야.
오늘 좀 기름지게 먹었더니 맞지?
어.
아, 어, 속에서 싸움, 싸움 났어 좀.
어, 거기서 싸움 났어?
오늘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어. 어?
많이 먹었다. 와, 빗소리.
아우.
네, 빗소리예요.
하, 오늘 딱 야식 땡기는 날인데.
왜 비가 오면 전이 먹고 싶어?
그 창문 살 열어놓고 어?
그니까.
빗소리 싹 들으면서 앉아가지고 그대로 앉아가지고 씨
이야. 아, 우리 동, 동주 매니저님도 크 했어 방금.
동매
안녕하세요.
일단 우리
앞에 보세요.
앞에 보아야죠.
어, 아, 앞에 보세요. 오.
아, 무조건 앞에 봐야 돼요.
앞에 보세요.
자, 안 되겠다. 앞에 보셔야 됩니다. 자.
앞만 봐야 됩니다.
네.
앞만.
네.
한번 보겠습니다.
논스톱.
여러분들 알죠? 우리 동주 열심히 뛰어다니는 거요. 진짜 아주 진짜 너무 멋집니다.
<laughs>
예.
항상 땀에 저, 쪄, 쩔어 있습니다. 쩔어 있어.
예, 또 엔지니어도예요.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예.
요.
아, 어저께, 어저께는 네, 저희가 굉장히 좋아한, 동경하는 그런 브랜드 구찌
Yes.
굳이?
Good cheese.
굳이?
행사를 다녀왔는데
아,
Yes.
그리웠어요.
그렸습니다.
<laughs> 어제 소중함을 많이 느꼈어요.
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여러분.
많이 생각났습니다.
네, 많이 생각났습니다.
많이 생각했어.
정말 많이 생각났습니다.
사람은 공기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잔나비도 팬분들 없이 살 수 없습니다. 팬분들이 없으면 우리도 끝난 거야. 거기서부터 끝이야. 공기와 같은 존재, 물과 같은 존재, 불과 같은 존재.
너 뭐 말투가 갑자기 왜 이렇게 좀 바뀌었냐? 어? 말투 왜 그래?
참.
내가 뭐, 내가 뭐, 제가
<laughs>
야, 무슨.
뭐 잘못했습니까?
<laughs>
눈을 가리, 가리고 있겠습니다. 음.
그래도 어제 우리 그렇게 막 그렇게 당황스럽긴 했지만 그 막 어, 그래도 잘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잘했죠? 잘해.
잘했어.
네.
살려, 올려냈어,
잘했어요.
네.
살려냈어.
응.
네, 잘했어요.
어.
처음,
그래도
분위기, 분위기 좋았습니다.
처음에만 그랬지. 어.
그래도 우리 짬이 있지.
그래.
예.
어.
분위기 좋았어요.
우리 뭐, 더한 것도 많이 해봤는데, 왜.
그러지.
그치, 더한 것도 많이 해봤.
어, 뭐 그 정도면 뭐.
마음으로 들렸다 나는.
그래.
잔나비.
잔나비 안 나올 때는 조금 샹황하긴 했는데.
처음부터 불안하긴 했어 살짝. 어, 살짝 당황하긴 했는데 당황하긴 했지만
샹했지만
그 샹하게.
마음으로 들렸어.
침착하지 않고, 그치?
그렇지.
아, 그- 근데 공연은 자체는 좋았으니까.
공연 자체는 좋았지.
우리가 자꾸 저희는 약간 그 공연에서 이 신나야 된다.
어.
혹은 이렇게 이, 이 환호를 꼭 이끌어내야 한다.
강박증 있죠.
그렇지.
그런 강박이
저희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약간 심심한데 싶으면은 항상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렇지. 그러니까 어.
저희도 그 분위기를 즐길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스커트 안 해주면 서운하고, 안 쪼그라 앉으면 서운하고, 쉿 안 하면 서운하고, 율동 안 하면 서운하고, 알알알알알 안 하면 서운하고,
저희가 서운해서 잔나비 안 나오면 서운하고. 네.
알랄랄랄.
알랄랄랄라. 그래도 그 많이 금방 기잖아.
사랑해요 소리 안 지르면 서운해. 그렇대.
그래도 잘 하고 왔습니다.
네.
저희 잘 하고 왔어요.
잘하고 있어. 와우. 방금 앞차가, 아, 옆차가 지나가면서 세차해주고 왔어. 빗물을 칵 뿌리는데.
좋아.
알랄랄랄랄라 진짜.
Yes. 보기 좋아요.
그럼 긍정적인 생각을 좋아.
이웃끼리 이렇게 차로 지나가고, 세차도
이웃끼리.
아, 그치?
해주고 지나가고. 이야, 항상 이렇게요.
이웃이끼리 다. 너도 좀 해주고, 어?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 아름답게.
너 좀 이웃들 다 이렇게 세차 좀 해주고.
좋지?
음.
아, 무대 뒤에서 보니까 팬들 불빛이 너무 예쁘던데 그 모습을 보면서 노래하고 연주할 걸 생각하니까 나 자신 너무 뿌듯이라고 미네미님이.
아, 저희가 그래서 계속 그걸 보고 싶은 거예요.
아, 진짜 그래요, 진짜. 음.
그죠.
정, 진짜 우, 그 다른 어, 어, 아, 우리 공연은 정말 팬분들하고 만들어가는 그런 공연인 것 같아요.
어,
네. 지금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딱 하신 말씀처럼 팬분들도 공연장 오실 때 항상 긴장하시고 같이 공연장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같이 공연을 한다는 느낌을 하면
음. 음. 네, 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약간, 약간 밀고 당기기의 느낌이 아니야. 그 어떤 공연을 보면은 이렇게 텐션이 이렇게 객석 그리고 공연마다 다르잖아 이제.
그렇지.
객석과 이제 그 가수와 밀고 당기기를 하는 느낌일 때도 있고 화합하는 느낌일 때도 있고. 근데 우리는 약간 뭔가 뭔가 전투적으로 다 같이 만들어가는 느낌이야. 너무 좋아요.
<laughs> 다 같이 노력해야 돼.
음. 다 같이 노력해서 어떻게 해서든 이 공연을
<laughs>
같이 하는 거지.
우리 끝날 때 되면은 진짜 어?
이 경지까지 올려놓겠다.
레전드 찍자. 어.
매, 매번 갱신하고 있어요
약간
어.
저희는.
어.
오늘 레전드 찍자.
매번 갱신하고 있어요.
다음 날도 오늘 레전드 찍자. 다음 날도 계속 그렇게. 네.
진짜. 그래서 진짜 소문이 막 돌아요. 저희 막 팬분들 장난 아니라고.
아, 맞아요. 네.
이번에도 말했잖아요. 명절 때 갔는데 막 칭찬 엄청 했어요.
네.
가족분들이.
여러분이 다 하십니다. 저희는 그냥 그냥 진짜 그냥 그 여러분이 다 차려주신 밥상에 그런 거 해야지.
맞아요.
결아, 내, 이거 네가 해야 되는 멘트.
그래.
아, 결이가 할 말이다.
우리는 그냥 수저만 살짝 얹을 뿐이지. 밥상 딱 차려주면은 그래, 살짝 쓱 얹어서 쓱 먹고 가는 거지.
살짝 얹었나? 어?
<laughs>
차려주는 사람 따로 있고 먹는 사람 따로 있지.
맞아. 애은님이 오늘 삼 층이었어서 못 일어나서 아쉬웠다고 그러는데 그래도
아, 근데 삼 층은 제가 봤을 때도 거, 거긴 너무 위험할 것
위험해요.
항상
진짜
같아가지고요.
안전이 먼저예요.
네, 네,
안전이.
안전제일,
음,
진짜 안전이 있고
안전우선. 그렇지.
음, 네.
나서 즐거워야 됩니다.
삼 층은 정말 아, 아찔 아찔했어요.
삼 층은 진짜 높더라. 거기서 보시면 무서웠을 것 같아. 네.
저희는 이제 작업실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네.
네, 오늘 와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아직 들어가시는 중이시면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음. 조심히 들어가시고, 네, 네, 들어가서 네, 네, 조,
좋은 밤 되시고요.
맛, 맛있는 거 드세요.
딱
그래요. 오늘은 야식 그냥 하나씩
네.
따뜻한 물로
야식 먹어요.
오늘은 흉악한 거 드십시오.
씻고, 네. 흉악한
맛있는 거
오늘은 야식 그냥
거, 네.
드세요.
오늘 야식 땡기잖아 오늘.
잔인한 거,
극악무도한 걸로 드세요 그냥.
네.
극악무도한 거.
내일 쉬잖아요.
네.
맛있는 거 드세요.
네, 오늘 드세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